내용 증명을 보내서 이 계약자 측이 매우 이제 좀 걱정을 하던 사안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소송을 제기했고 이제 승소했습니다. 저는 서울대를 졸업하고 사법고시를 합격한 후 대기업과 보험회사의 사내 변호사로 5년, 대한민국의 최고의 로펌이라고 하는 김앤장에서 10년간의 근무 경력을 가지고 있는 17년차 변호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최혜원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본인 부담금 상한제 채무 부존재 소송을 해서 승소한 사례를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우리가 실손보험을 가입을 하면 그 국민건강보험법에서 정한 요양급여 중에서 본인 부담금을 보장받기 위해서 실손보험금을 가입을 합니다. 그런데 이 국민건강보험법에 의하면 취약계층을 보호를 하기 위해서 본인 부담금, 그러니까 본인이 부담하는 금액의 상한을 이제 그 소득에 따라서 정하고 있어요. 그래서 상한을 넘어서 내가 그 돈을 낸 경우에는 국가에서 환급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보험회사에서는 실손보험에서는 우리가 당신이 낸 본인 부담금을 담보하는 건데 당신이 국민건강보험법에 의해서 본인 부담금 상한을 넘은 금액은 환급을 받지 않았냐, 그 부분은 우리가 보상하지 않는다. 이래서 보험금을 지급하지 않거나 아니면 기존에 준 보험금에서 본인 부담금 상한액에 따라서 환급받은 금액은 반환을 해라, 부당이득으로 소송을 내겠다, 이제 이런 경우가 요즘 많습니다. 이 사건은 이미 이제 보험회사가 기존의 보험금을 다 줬고요. 사후적으로 당신이 본인 부담금 상한제에 의해서 환급받은 금액은 나한테 돌려달라, 이런 내용 증명을 많이 보냈어요. 근데 이 계약자 측에서는 많이 불안하셨잖아요. 그래서 이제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근데 우리가 하나 아셔야 되는 게 이 실손보험 약관이 2009년 10월을 기준으로 많이 이제 개정이 됐어요. 그전에는 표준 약관이라는 것도 없었고 2009년 10월 이후로 이제 개정이 됐는데 어떠한 내용이 들어갔냐면 이 본인 부담금 상한제랑 관련해서는 약관에 보상하지 않는 손해라는 이제 항목이 있습니다. 보상하지 않는 항목에서 본인 부담금 상한제에 의해서 사전 또는 사후에 환급받는 금액은 보험회사가 보상하지 않는다, 이제 이렇게 명시적으로 규정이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2009년 10월 이후의 약관은 본인 부담금 상한제에 의해서 계약자 측이 환급받는 금액은 보험회사한테 청구할 수가 없는 게 맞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2009년 10월 이전 약관이에요. 2009년 10월 이전 약관에는 보상하지 않는 손해에 본인 부담금 상한제에 의해서 환급받는 금액은 보상하지 않는다, 이런 내용이 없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보험회사는 그 부분에 대해서는 보험금을 지급하지 않거나 아니면 기존의 보험금을 지급했으면 이게 부당이득이라고 이렇게 내용 증명을 보내거나 심지어는 채무 부존재 소송도 제기합니다. 오늘 제가 설명드릴 사안은 보험회사가 먼저 소송을 제기한 건 아니지만 내용 증명을 보내서 이 계약자 측이 매우 이제 좀 걱정을 하던 사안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소송을 제기했고 이제 승소했습니다. 근데 이 소송은 지난번과도 마찬가지로 되게 빨리 끝났어요. 4월 20일인가 소를 제기했는데 9월 4일에 승소 판결을 받았습니다. 판결문 내용을 보시겠습니다. 서울중앙지방법원이고요. 이게 채무 부존재 소송입니다. 이제 소송 수행은 제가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변론 종결은 7월에 났고 판결 선고는 9월 4일에 났습니다.
주문을 보면은 원고와 피고 사이에 체결된 이 보험계약과 관련하여 원고의 피고에 대한 2021년도분 요양급여 본인 부담금 상한제 초과 부분 반환 채무는 존재하지 아니함을 확인한다. 그 회사에서 계속 내용 증명을 보내가지고 엄청 좀 스트레스 많이 받으셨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반환 채무가 없다 이렇게 확인을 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초사실 이렇게 쭉 보시고요. 그럼 법원은 어떤 근거로 이제 본인 부담금 상한제 반환 의무가 없다고 봤냐면, 이제 먼저 기본적으로 이렇게 보시면 이 사건 보험약관은 본인 부담금 상한제에 따라 원고가 국민건강보험공단으로부터 사후 환급금을 지급받을 수 있는지 여부에 관계없이 의료비 발생 당시 원고가 부담한 본인 부담금 전액에 관하여 보험금을 지급한다는 취지로 해석을 해야 된다. 그러니까 뭐 사후 환급과 상관없이 전부 다 지급을 해라. 이제 그렇게 결론이 냈고요. 좀 구체적으로 이제 항목별로 보면은 그 당시 약관에는 보상하지 않는 손해에 본인 부담금 상한제에 따라서 사후에 환급받는 금액은 보상하지 않는 손해에 명시되지 않았다. 사실 약관의 근거가 없는 게 가장 큰 판시 이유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그리고 또 이 2항은 제가 뭐 줄은 안 쳤는데 이분이 약관을 체결할 당시에도 이미 본인 부담금 상한제가 실시가 되고 있었어요. 이 본인 부담금 상한제가 뭐 약관 체결 후에 실시된 것도 아니고 아주 2000년 초반부터 있던 제도이기 때문에 보험회사가 충분히 보상을 하지 않으려면 약관에 이런 내용을 쓸 수가 있었거든요. 근데 안 썼죠. 그 다음 이제 그 판결문 내용을 보면요. 그런데 2010년 4월에 회사가 보험약관을 개정합니다. 그러면서 보상하지 않는 손해에 국민건강보험법상 본인 부담금의 경우 사전 또는 사후로 환급이 가능한 금액은 보상하지 않는 손해에 이렇게 포함시켰어요. 그러니까 이분이 계약을 체결할 당시에는 보상하지 않는 손해에 본인 부담금 환급금은 보상하지 않는 내용이 없었는데 오히려 계약 체결한 후에는 이런 내용이 들어갔습니다. 그럼 당연히 계약 체결 당시에는 보상하지 않는 손해에 본인 부담금 상한제 부분이 포함되지 않는다고 해석하는 게 합리적이죠. 그리고 이 본인 부담금 사후 환급금이 이 취지가 이런 경제적 취약 계층에게 의료 서비스 외에 소비재를 추가로 소비할 수 있는 소득 보전 상품의 금전이다. 그러면 이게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사전이든 사후든 어떤 본인 부담금 상한을 넘는 금액을 환급을 하면 그 이익을 누가 가져가야 되냐? 그 이익을 지금 보험회사에게는 보험회사가 가져가야 된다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러한 경제적 이익을 보험회사에게 귀속시키는 것은 이러한 본인 부담금 상한제의 제도적인 취지에 반한다. 이게 판결의 구체적 이유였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제가 본인 부담금 상한제, 이번에는 채무 부존재 소송을 제기해서 빠른 시간 내에 승소 판결을 받은 사례를 설명드렸습니다. 이 본인 부담금 상한제 이슈는 사실 2009년 10월을 기준으로 이건 명확히 구분이 되는 사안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패소 판결도 있어가지고 이거를 그렇게 뭐 만만하게 볼 사안은 아닌 것 같고요. 어쨌든 약간의 명시적인 근거가 없다는 것은 가장 큰 승소 요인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판단을 받은 거를 저도 기쁘고 저의 의뢰인도 매우 기뻐해서 다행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설명드린 본인 부담금 상한제 환급금 관련해서 관련 소송 또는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카카오 채널 최혜원 변호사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사건 수임이나 법률 상담을 원하시는 경우 카카오 채널 최혜원 변호사를 검색하셔서 연락 주시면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